지난 특새 기간 동안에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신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리고 우리 금요일 저녁에는 성령 축제로 이렇게 함께 식사도 하고 또 서로 준비한 것도 발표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는데, 저희 부부가 이렇게 축배 노래라는 이태리 그 베르디의 오페라 중에 나오는 한 곡을 이렇게 립싱크를 했어요. 아까 영상에 잠깐 나왔지만, 네. <laughs> 이게 사실은 뭐 그동안 보니까 이 인터넷상에 보니까 많은 교회들 뭐 성탄절 발표회 때나 이런 야유회 때 많이 했던 것들이라 저는 이렇게 한번 패러디를 해봤는데, 하면서 보니까 이 곡이 노래가 굉장히 가사가 파격적이에요. 이 베르디라는 유명한 이태리 작곡가가 라트라비아타라는 이 오페라의 1막 2장에 나오는 그런 노래인데, 뭐 제목이 축배의 노래인 것처럼 권주가 비슷한 겁니다. 따라라, 마시자, 취하자, 오늘 밤에 한번 즐겨보자, 뭐 이런 노래예요. 우리나라 노래로 치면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마시자 한 잔의 술, 마시자 마셔버리자, 뭐 이런 노래 비슷한 거예요. 인생은 즐기는 게 최고다. 흥겨운 밤, 이 축제의 밤 마시고 즐기고 취해보자, 뭐 이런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당시 아테네의 철학 중에 대표적인 한 부류였던 에피큐로스 학파가 이런 사상을 가진 학파였어요. BC 270년경에 사망했는데 이 에피큐로스에 의해서 창시된 이 철학인데요. 하나님은, 이 신이라는 존재는 인간 사회는 관심이 없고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세상은 우연히 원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고 죽음 뒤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죽음 뒤에 세상이나 심판 같은 건 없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쾌락을 즐기고 향락을 추구하며 사는 게 최고다. 그 중에서도 이 먹는 즐거움을 최고로 쳤던 것이 바로 이 에피큐로스 학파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사상, 철학, 사조에 대해서 바울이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가까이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관심이 없는 분이 아니라 관심이 많으시고 우리 인생을 세밀하게 이끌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걸 이렇게 설명하고 가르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아테네스의 바울의 설교고 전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17장 27절에 보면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가까이 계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반면에 그 당시에 또 이 아테네의 철학의 이 흐름을 주도하던 학파 중에 하나가 뭐냐면 스토아주의 학파예요. BC 265년에 사망한 제논이라는 철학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철학인데 범신론적인 사상을 가진 그런 철학입니다. 사상입니다. 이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만 신은 만물의 구석구석에 다 깃들어 있다. 그래서 나무가 신이 되고 짐승이 신이 되고 개가 신이 되고 소가 신이 되고 깨구리가 신이 되는, 그리고 세상은 운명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다. 숙명이다. 인간들이 살다가 고통이 오고 어려움이 와도 자연과 이성과 조화를 이루며 살기 위해서는 참아야 된다. 타고난 팔자다. 숙명이다. 운명이다. 그냥 견뎌라. 이게 스토아 학파예요. 네가 난 팔자고 네가 타고난 팔자니까 참고 견디는 게 그게 인생이고 그게 삶이다. 숙명론, 운명론 이런 게 강했던 것이 바로 이 스토아주의 학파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에피쿠로스 학파는 우연과 도피와 쾌락 이런 것들을 향유하고 누리는 걸 강조하고, 스토아주의 학파는 숙명, 운명, 거기에 복종하고 살고 참고 살아라. 그게 다 팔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파예요. 이런 것에 대해서 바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 가까이 계십니다. 그걸 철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하며 전도한 게 바로 이 아테네에서의 전도예요. 오늘 17절 18절에도 보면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큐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그 당시 아테네에는 철학 사상이 만연했는데 많은 이런 철학 사조들을, 철학자들을 만날 때마다 바울은 이 복음을 그들과 논쟁하고 변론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증거하는 거죠. 또 장터에 가면 장터에 있는 아주머니들에게 그들의 맞는 수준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광장에 가면 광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맞게 복음을 설명하고, 또 법정에 가면 법정에 맞게 철학자들의 그 깊은 논리와 그 사상에 맞게 또 복음을 증거하는 맞춤 전도식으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 사도입니다. 그 당시 아테네 사람들은 이 새로운 학문, 새로운 철학, 새로운 사상을 듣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그 당시 아테네 사람들이 밥 먹고 하는 일이 뭐냐? 이런 철학 사상 새로운 거 뭐 없나 하는 걸 듣는 걸 좋아하고 그게 그렇게 듣고 이야기하는 게 그냥 하루 삶이에요. 밥 먹고 그게 하는 게 일이었어요. 그걸 좋아하고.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까, 아, 바울이 이야기하는 예수 부활도 뭐 새로운 사상인가? 새로운 철학인가? 그러면서 이제 듣고 서로 논쟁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아테네 사람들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하죠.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마음에 종교심이 많고 뭔가 그 신에 대한 그런 갈급함이 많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알지 못하는 신에게, 온갖 잡신에게 그 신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거기에다 절을 하고 제물을 갖다 바치는 그런 무지함이 팽배해 있던 곳이 바로 아테네였다. 거기에 대한 안타까움을 가지고 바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어떻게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는데 그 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맹목적으로 걷다가 예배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냐. 알고는 드려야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 신이 누군지는 알고는 드려야지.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 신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이 설명해주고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다섯 가지로 이렇게 바울이 설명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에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우주와 만물 가운데, 24절에 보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만물의 창조자가 되신다. 그러므로 이 아테네 사람들이 지어놓은 조그만 신전, 신당의 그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만물을 지으신 분인데 사람들이 지어놓은 그 신당의 제사단에 그곳에 갇혀있는 그런 작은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주관자시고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다. 그 하나님을 작은 것으로 그 제단에 그냥 갇혀있는 분으로 그렇게 제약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이에요. 거기에 국한시키지 말아라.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고 유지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무엇이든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제사와 예물을 받아서 그거 먹고 그걸로 힘을 얻고 그게 필요한 존재가 아니고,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은총을 받고 생명을 받고 그래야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존재다는 거죠. 할렐루야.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여러분이 드리는 제사의 제물 그거 먹고 아침 먹고 저녁 먹고 점심 먹듯이 먹고 힘을 내는 그런 존재겠냐? 우리가 옛날에 우리 제사 드릴 때, 조상신에게 제사 드릴 때 제사상 차려놓고 조상신이 와서 그거 드셔야, 그동안 피곤하고 많이 시장하실 텐데 어서 많이 드십시오. 그걸 드셔야 조상신이 힘을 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은 그거 우리가 차려놓은 제단의 제사 제물 따박따박 받아 먹어야 그래야 힘이 나고 살고 생명이 유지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고 호흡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존 스토트 목사님은 그의 주석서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길들이거나 복종시키려는 시도, 그분을 우리가 주는 음식과 잘 곳을 의지하는 애완동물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모든 시도 역시 우스꽝스럽게 역할을 뒤바꾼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의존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 때문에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주는 제물과 예물 헌신으로 인해 하나님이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주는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잖아요. 할렐루야. 교회도 마찬가지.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헌신과 예물 봉사 때문에 교회가 유지되고, 내가 드리는 헌금을 통해서 교회가 유지되고, 내 아니면 교회가 안 되고, 내가 드리는 예물과 헌신 때문에 목사가 월급 받아 살고 유지되고, 내가 교회를 의지하는 거지 교회가 여러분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착각하지 마십시오. 할렐루야. 우리 십일조의 정신이 뭡니까? 십일조의 정신은 하나님이 모든 걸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의 것을 돌려드리는 거에 십일조의 정신이고 예물의 정신이고 감사의 정신이잖아요. 내 거를 생색내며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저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거지.
내가 드려야 하나님이 살고 교회가 살고 목사가 밥 먹고 사는 게 아니네요. 내가 먹여 살리는 것처럼 착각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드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다스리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다스리는 분이에요. 우리 26절에 보면, 우리 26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우리가 대한민국에 태어나고 이 춘천에 살고 부모 밑에, 우리 지금 부모 밑에 태어나고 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일어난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뜻이다. 이걸 하나님이 정하셨다. 그리고 모든 민족이 다르고 지역이 달라도 하나님을 더듬어 찾으면 하나님은 발견되고 만나주신다. 그리고 27절에 보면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은 더듬어 찾기만 해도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근데 왜 우리가 하나님을 못 만나느냐? 하나님이 멀리 계셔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멀어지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특별히 새벽 기도하고 그랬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또렷하게 멋지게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가 웅성거리고 머뭇거리고 버벅거리고 웅얼거리기만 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세밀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듬거리기만 해도 하나님 만나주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소리를 질러야 만나주시는 게 아니라 속삭이기만 해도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에요. 문제는 하나님이 그렇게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멀게 만드는 거라는 거죠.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만나 원하면 하나님은 지금도 만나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아테네 사람들, 그 당 사람들 하나님이 멀리 계신 거, 자기들이 지은 죄는 생각하지 않고 멀리 계신 거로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네 번째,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아버지 되십니다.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죠. 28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그랬고, 29절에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자식으로 생각하고 아들로 생각하고 딸로 생각하고 특별한 존재로 생각하지 만든 피조물, 어떤 다른 구조물 같이 그렇게 우리를 바라보지 않는다는 거죠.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가 새긴 우상 그런처럼, 그런 피조물처럼 그런 구조물로 보지 않으시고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 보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생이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다섯 번째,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심판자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 반드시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30절에 보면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전에 하나님을 모르던 때는 하나님이 간과하기도 하셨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증거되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니 듣는 자는 다 회개하고 죄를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받게 돼 있다. 천하범사의 때가 있는데 날 때가 있고 살아날 때가 있고 자랄 때가 있고 죽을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죠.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은 영생을 얻게 될 것이고 회개하지 않은 자는 영벌의 지옥에 처하게 될 것이다. 심판은 반드시 오게 돼 있다. 그래서 가장 무서운 게 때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올여름이 얼마나 더웠습니까? 선풍기를 틀고 아무리 에어컨을 틀고 해도 이 더위가 언제 가나 지긋지긋한 더위였는데 때가 되니까 알아서 탁 물러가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아무리 좋은 선풍기와 에어컨을 틀어도 시원치 않던 이 더위가 때가 되니까 알아서 물러가잖아요. 때가 되니까. 그래서 가장 무서운 게 때. 우리 몸에 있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기 때란 말이죠. 천하 범사에 만사가 때가 있는데 날 때가 있고 자랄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우리는 누구나 다 그때가 오게 돼 있습니다. 때가 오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심판에 서게 된다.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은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반드시 그 죄가를, 죄의 대가를 공의 앞에서, 하나님의 의 앞에서 그 대가를 각 사람의 행한 대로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이 명확하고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 바울 사도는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끓어오르는 심령을 가지고 그 당시 아테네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한 겁니다. 그들에게 외치고 그들에게 만나는 사람마다 장터에 가서도 회당에 가서도 광장에 가서도 법정에 가서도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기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하게 외치고 선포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아직 믿지 못한 영혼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외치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왜 이렇게 갈급하게 간절하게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느냐? 바울처럼 그렇게 보고 느끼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은 보고 느낀 만큼 행동하게 돼 있는 거죠. 오늘 사도행전 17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격분했다. 마음에 막 분이 막 일어났다. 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요. 이 격분하다는 것을 이 헬라어로는 뭐냐 하면 페르낙시온이 신호라는 건데, 이 동사인데 이게 나중에 무슨 단어가 되면 paroxysm이 되는데, 이게 발작, 졸도, 간질의 어원이 됩니다. 사람이 막 졸도하고 발작을 일으키고 간질을 일으키는, 이게 이 단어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 분노가 그냥 보통의 분노가 아니라 막 발작을 일으킬 정도로, 졸도할 정도로, 부들부들 떨고 간질을 일으킬 정도로 분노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분노하느냐? 다른 신을 섬기니까, 우상을 숭배하니까. 이걸 이제 이 분노, 이 마음을 성경은 다른 단어, 같은 마음이지만 다른 단어로 표현하는 게 뭐냐 하면 질투라는 단어입니다. 질투. 출애굽기 34장 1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출애굽기 34장 14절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째째하게 질투하시냐? 속 좁은 인간도 아니고. 근데 이 질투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옳은 질투가 있고 그른 질투가 있는데, 질투가 경쟁자들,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뭐 미모나 외모, 두뇌나 또는 뭐 스포츠 경기를 통해서 각자가 한 노력의 결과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해서 질투하는 거는 잘못한 질투죠. 마땅히 노력의 결과로 누리는 그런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질투하는 건 옳지 못한 질투입니다. 근데 바른 질투가 있어요. 그게 뭐냐? 바른 질투가 부부관계에 제3자가 끼어드는 거, 그건 반드시 질투해야 되는 거죠. 합법적으로 부부가 관계가 있는데 그 부부 사이에 끼어드는 또 다른 제3자가 있다면 그건 정당하게 질투를 해야 그게 정상이지. 또 다른 사람이 부부 사이에 끼어드는데도 그런가 보다 하면 바보죠. 질투해야 되는 거잖아요. 당연히 질투해야 될 권리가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질투가 바로 그런 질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 좁은 질투가 아니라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주관자시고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받아야 될 그 자리에 우상이, 엉뚱한 우상이 자리하고 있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 모습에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에요.
속 좁은 하나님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될 거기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격분하고 분노하는 거예요. 부들부들 떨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거예요. 바울이 그 모습을 보고 발작을 일으킬 정도로, 졸도할 정도로 그렇게 분노하는 겁니다. 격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테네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시장에서도 또 광장에서도 법정에 가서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사람들을 맞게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고 가까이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자, 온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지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덕분에 살고 숨쉬고 오늘 살아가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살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먹여 살리는 존재가 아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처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변을 향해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 동기, 모든 일에는 동기가 중요하죠. 선교의 동기, 전도의 동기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다 이성적인 사람이잖아요. 복음을 왜 전해야 됩니까? 복음을 전하는 동기가 분명해야 되잖아요. 깨달아지고 납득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첫 번째 동기는 보편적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명하셨기 때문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례를 주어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대명령이고 위임이기 때문에 하나님 명령을 순종하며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동기죠. 아주 약한 동기입니다. 첫 단계. 두 번째, 이보다 더 강력한 단계가 있는데 그게 뭐냐? 사랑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자이기 때문에, 내가 사랑 입은 자로서 아직도 사랑받지 못하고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주께 돌아오지 않은 영혼을 불쌍히 보고 긍휼히 보고 사랑으로 전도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좀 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세 번째, 가장 강력한 게 뭐냐? 오늘 말씀에 질투하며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 영광 받아야 될 자리에 세상의 것이 자리하고 탐심과 탐욕과 세상의 명예와 부귀와 영광이 자리하고 그것을 좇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오늘 아테네 시민들을 바라보고 바울이 격분한 것처럼, 질투하며 졸도할 정도로 분노한 것처럼, 그래서 닥치는 대로 가는 곳마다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돌아오게 한 것처럼 마음에 질투하는 마음으로, 끓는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마치 사무엘서에 나오는 다윗이 골리앗에게 달려갈 때 골리앗이 이방인이 기름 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영광을 모욕하는 그 골리앗을 바라보고 다윗이 마음에 격분하는 거예요. 어린 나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네가 뭔데 가리냐? 하나님을 네가 뭔데 모욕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이 모욕당하는 모습에 바울은 격분하는 겁니다. 다윗은 분노하는 거죠. 거기에 질투하고 견딜 수 없어서 어린 나이지만 여호와 이름으로 골리앗에게 나아갔던 거죠. 이런 끓는 마음, 이런 뜨거운 마음이 여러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도 성질이 좀 있어야 돼요. 이럴 때는 아무 때나 성질 부리지 말고, 이럴 때 하나님이 영광이 가려질 때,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때 여러분 마음속에 끓는 질투가 솟아나고 바울처럼 하나님을 뜨겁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의 시대의 아테네뿐만 아니라 오늘날 이 시대에 이 춘천 땅, 이 민족 위에도 이 열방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우상이 만연한 시대 아닙니까? 하나님이 차지해야 될 위치에 사람이 차지하고 사물이 차지하고 탐심이 우상이 되고 사상이 우상이 되고 명성과 부귀와 권력이 우상이 되고 음식이 우상이 되고 좋은 거 맛있는 거 찾아서는 천리길도 쫓아가면서 가까이 있는 교회 나가기도 꺼려하는 시대, 술과 여러 마약들이 우상이 되고 심지어 부모가 우상이 되고 자녀가 우상이 되고 배우자가 우상이 되고 친구가 우상이 되고 일이 우상이 되고 오락이 우상이 되고 텔레비전과 재산들이 우상이 되고 우리에게 우상이 되고 우상이 만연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자리하고 하나님 영광 받아야 될 자리에 각종 것들이 자리하고 있는 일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우리는 바울처럼 격분하지 않죠. 여러분들 그런 모습을 볼 때 제가 바울처럼 격분해야 되는데 제가 성질이 온순해서 내성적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바울의 모습을 보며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하나님 멀리 계신 게 아니라 가까이 계시는데 문제는 우리의 죄, 하나님은 더듬기만 해도 만나주시는 하나님이고 버벅거리기만 해도 만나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인데, 하나님 우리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분이 아니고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관심이 없는 분이 아닌데 우리의 죄가 그걸 막고 있고 하나님이 자리해야 될 그 자리에 엉뚱한 걸 자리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바로 알고 바로 깨닫고 또 그것에 대해서 바른 분노를 가지고 담대하게 주변에 대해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고 오늘 바울처럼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도 우리 주변의 가족들에게도 또 우리 자신도 가장 영광에 된 자리에 하나님이 자리할 수 있도록 알게 모르게 우상이 내 삶에 자리하지 않도록 깨어있고 우리 주님 안에 승리하는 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예배 자리에 불러주시고 말씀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우리의 섬김에, 우리의 발걸음에 우상이 잘못된 것들이 자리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차선이 되고 하나님이 그 자리를 빼앗긴 일이 없도록 온전하게 주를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우리 가족들, 이웃들 그냥 바라보고 있을 것이 아니라 격분하는 마음을 가지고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머지않아 하나님의 때가 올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분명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